반응의 레벨이 틀려요, 레벨이. 예, 그 소위 말하면 에르메스하고 그 중국의 알리에서 만든 그 신발하고 그 차이. 네, 그 행복감하고 막 그 옥수수를 물어뜯고 사과를 씹어 먹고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 식의 가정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충격을 받아가지고 나는 이거를 무조건 배워야 되겠다. 내가 하는 거는 전부 엉터리였다. 너무 몰랐고 너무 어설프다. 내가 이거 배울 거다. 완전히 머리 전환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 가가지고 일 다 그만뒀어요. 그게 이제 내한테 동기부여를 준 거예요. 이제 일을 하려면 저래야 된다. 그 사람들은 소위 말해 이제 장인이에요, 장인. 장인이라는 의미를 확실히 아는 거예요, 그때. 88년도에 군대 제대하면 취직하고 해야 되잖아요. 취직을 할 데가 없어가지고 뭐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누나가 일본에 살고 있어가지고 일본 한번 놀러 온 날 우연히 일본에 갔는데 그때 작은아버지가 계셨는데 작은아버지 아들이 치과 의사하고 치대 교수를 하고 있어요. 예, 일본에서. 그 일본에서는 치과 의사가 돈만 있으면 들어갈 수 있어요. 사립은 얼마든지 들어갑니다. 학교 들어가기는 쉬운데 졸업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사립을 들어가야 되니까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돈 없다고 이러니까 이제 형이 가면 치과 기공과가 있는데 거기 한번 안 가볼래? 이랬는데 가보니까 아, 이거 치과 의사가 만드는 거 아닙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기공사가 다 만든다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괜찮겠다 학교를 들어가게 된 거예요. 제가 일본에 처음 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와, 차이가 너무 나는 거예요, 한국하고. 제가 갔을 때는 버블 전이었거든요. 회사 초보 연봉이 거의 9천만 원 이랬으니까요. 생각해 보세요. 80년대, 90년대 초반에 초봉이 9천 정도였으니까 대기업 들어가면 얼마나 그때 차이 났겠어요. 그 정도로 잘 나갔단 말이에요. 93년도에 이제 버블이 터져가지고 이제 그게 계속 왔지만은. 그래서 기술도 훨씬 높았어요, 일본이. 그래서 하고 살기도 좋았고, 일본에는 그때 벌써 독신사회들이 많았어요. 혼자서 식당에서 밥 먹고 혼자 만화 보고 혼자 빨래방이 있고 벌써 그 당시에 다 그랬었어요. 기공과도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거의 한 3천만 원 정도 돈을 빌리고, 그래서 알바를 3개 했습니다. 알바를 어떻게 했냐면 신문 배달을 하면 새벽 3시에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3시간을 돌리거든요. 그러니까 3시에는 4시부터 4시, 5, 6, 7시 끝내고 학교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학교 갔다 오면 거의 6시 된단 말이에요. 밥 먹고 7, 8, 9시 3시간을 자요. 3시간 자고 씻고 일어나가지고 10시에 편의점 알바를 가요. 10시부터 새벽 3시까지 편의점 알바를 하고 심야 하고 3시에 신문 배달을 가가지고 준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두 개 하고 주말에는 노가다로 갔어요. 그때는 일본이 버블 경제 전이랬잖아요. 임금이 굉장히 세고 일할 자리가 천지였어요. 그렇게 이제 막 알바를 해서 학교로 가면 벌써 피곤한 거예요. 조는 거죠. 근데 60점 커트라인이 있거든요. 밑으로 내려가면 돈을 내가지고 사가지고 실습을 다시 해야 되는데 처음에 60점 밑으로 내려갔다가 돈이 한 5,000원, 6,000원씩 들어요. 6만 원 넘게. 그 당시에 6만 원이면 크니까 와, 이거 큰일 나겠다. 그러니까 60점을 목표로 그러니까 학교 다니가 졸업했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나와가지고 그 빚이 또 남고 이래가지고 기공일을 못했어요. 학비가 남은 거 갚기 위해서 한 몇 년만 해가지고 학비를 갚자 이렇게 했는데 그게 계속 기공일을 안 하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국에 제가 2000년도에 들어왔거든요. 우연찮게 와가지고 한두 달 쉬다가 어떤 일을 할까 이렇게 찾아볼랬는데 엄마가 답답했는지 니 여기 아는 데 있으니까 기술 따고 아까우니까 가서 일해라 이래가 들어와서 3일 만에 기공소를 가게 된 거예요. 그때는 굉장히 좋은 시기예요. 막 기공사들 한국에서도 돈 잘 벌고 그런 때입니다. 뭐 학교도 엄청 많이 있었죠. 다 잘 됐어요. 막. 왜냐하면 기공사 하면 돈 잘 버니까 막 취직 서로 해가지고 이 기술 배우려고 막 그런 시대예요. 그때는 막 소장님이 막 거의 왕 같았죠. 막 뭐라 하고 막 꼴밤 때리고 막 밤 새벽 2시, 3시까지 일하고 그래도 군말 안 하고 다 일했어요. 그 기술 배우려고. 그 기공소가 들어갔는데 이제 한국 기공소는 이제 열악한 거예요. 일본에서 보다가 오니까 너무 열악한 거예요. 이제 막 새벽 2, 3시까지 일하고 그런데 그거 꾹 참고 일했었어요. 일하고 막 이랬는데 건강도 나빠지고 이제 새벽 3시까지 하고 또 월급도 엄청 작고 그 기술 좀 배워볼 거라고 막 이랬는데 해를 느껴지는 거죠. 한마디로 막 이래 해야 되나 이라고 재미가 없었어요. 기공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에 들어온 게 굉장히 많아요. 가까우니까. 기공 뭐 재료 이런 사기이빨도 일본을 통해서 왔어요. 치과 의사가 일본에 가서 가져왔어요. 거의가 일본에서 가져왔어요. 그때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일본에 연수를 갔었어요. 기공사들. 치과 의사들은 또 치과 의사들을 연수 가고 SNS 이런 게 없잖아요. 유튜브도 없었고 휴대폰이 없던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배울 기회는 가서 배우는 수뿐이 없었던 거예요. 그 비싼 항공료 내고 다 그래가 배우러 간 거예요. 제가 일본에서 학교를 나온 줄 알고 이제 우연찮게 이제 통역 기회를 얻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통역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뭐 사람이 갑자기 펑크가 나가지고 급하게 그래서 아 대충 해도 된다. 일단 가기만 해도 일어를 할 줄 아니까 그래가지고 일본으로 가게 된 거예요.
그 기공소에서 세미나를 한 거예요. 그 사람이 주최하는 이제 세미나를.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니까. 독보적이죠. 왜냐면 사기 이빨을 그 처음으로 개발해가 만든 사람이고, 하여간 뭐 수준이 뭐 너무 틀렸어요. 그러니까 기공사도 저렇게 깔끔하게 하면서 저렇게 살구나. 세미나만 해가지고 뭐 그 1년에 거의 막 20몇 억씩 버는 거예요. 엄청나잖아요. 그죠? 와, 저렇게 생활하는 사람이 있구나. 저하고 세계 각국에 전부 VIP로 다 초대되죠. 뭐 항공권이 막 VIP로 날라오면 비즈니스석으로 날라가지고 자기는 몸만 호텔까지 다 잡아고 공항에 다 데리고 가고 죠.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 네, 저렇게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통역하고 한국에 와가지고 기공소를 그만뒀어요. 나 이제 저거 배울 거다. 그 선생님이 한국에 오면 따라다니면서 또 그렇게 또 하고. 그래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 와중에 우연하게 틀니를 전문으로 하는 선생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저 스승님을. 한 번에 절대 소개 안 해주니까 일본 사람들은. 한 몇 년을 보고 얘 이제 이 사람의 됨됨이를 보는 거예요. 이제 저보고 항상 리꾼, 리꾼, 이제 리하고 군하고 이렇게 불렀거든요. 리꾼, 내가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사람이 총의치를 전문으로 하는 아주 대가가 있다. 소개를 시켜줄 테니까 거기 한번 가봐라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그때 그 치과에 갔는데 그게 바로 이제 저 지금 원장님하고 하는 알프스 틀니인 거예요. 첫날에 치과 방문을 했어요. 때마침 환자 세팅을 하고 있었어요. 그 완성된 거를 이제 입에 끼우는 거예요. 한 사람은 이제 코너스 임플란트라고 우리 하는 코너스 그걸 끼우고, 한 사람은 full denture에 아까 했죠, complete denture 있죠. 그걸 세팅하는 거 했는데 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뭐 가서 막 깜짝 놀랄 정도로. 그래서 충격을 받았어요, 완전히. 제가 기공일을 했잖아요. 많이 치과에 가고 소장이 하는 거 보고 다른 사람이 하는 거하고 많이 봤잖아요. 반응의 레벨이 틀려요, 레벨이. 예, 그 소위 말하면 에르메스하고 그 중국의 알리에서 만든 그 신발하고 그 차이. 그 행복감하고 막 그 옥수수를 물어뜯고 사과를 씹어 먹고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 식의 가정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충격을 받아가지고 나는 이거를 무조건 배워야 되겠다. 내가 하는 거는 전부 엉터리였다. 너무 몰랐고 너무 어설프다. 내 이거 배울 거다. 완전히 머리 전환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 가가지고 일 다 그만뒀어요. 그게 이제 내한테 동기부여를 준 거예요. 이제 일을 하려면 저래야 된다. 그 사람들은 소위 말해 이제 장인이에요, 장인. 장인이라는 의미를 확실히 아는 거예요, 그때.
그 나카코미 쌤한테 선생님 저 한 달에 한 번씩 와가지고 이렇게 좀 보고 배워도 되겠냐고. 아, 그럼 내가 며칠 날 저 대학에서 세미나 하는 데 있는데 거기에 와서 한번 들어도 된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돌아왔는데 비행기표하고 이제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저 갔어요, 이제. 와, 그때는 강의만 했거든요. 강의하는 내용 딱 보는데 와, 참 한국에서 내가 생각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배운다. 무조건 따라다녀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왔는데 그때 선생님이 아, 오겠습니다 했는데 대부분 다 안 왔다고. 근데 리상은 정말로 왔다고. 그래서 아, 리상 정도 의욕이면 괜찮다고. 그럼 내가 데라카 선생님하고 코스를 하는데 올 수 있냐 이래도 아, 저는 너무 고맙습니다 선생님. 뭐 무슨 일이 있어도 가겠습니다. 근데 제가 돈이 없고 비행기표하고 이러니까 잠을 그 세미나실에서 좀 재워주면 안 되겠냐고 이제. 그게 제가 침낭을 가져오겠다고. 아, 알겠다, 괜찮다. 그 대신 그 수업료는 안 받을 테니까 그 안에 청소하고 네가 다 해라 이러더라고. 아, 저는 그 정도 하면 뭐 화장실까지도 제가 다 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간 거예요 이제. 그래가지고 6개월 dentist 코스가 있어요. 6개월 동안. 그게 의사들 상대로 하는 건데 그 코스를 어깨 너머라고 실습을 못했어요. 근데 저는 비행기표만 하도 크죠. 그 당시에 수입이 없었으니까. 집사람한테도 되게 미안하지만 이제 뭐 할 수 없잖아요. 뭐. 그때는 뭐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6개월 동안 듣고 장인이 20년, 30년 공들여서 그걸 만들어 놓은 거를 내가 그 뭐 6개월, 7개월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하면 아무나 다 하게요. 근데 자신만만했어요. <laughs> 이거 하면 다 될 것 같았고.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이렇게 해본데 잘 안 되더라고요. 따라해도 안 되고. 뭐 저의 또 역량 부족일 수도 있지만은 하고 그런 원장님 만나기도 힘들고 혼자서 막 고군분투했어요. 근데 일본은 계속 갔어요. 통역하면서 이렇게 계속 시행착오 겪고 했는데 그 와중에 박 원장님하고 만나게 된 거예요.
그때 제가 소장님을 처음 만난 게 벚꽃이 엄청 피던 여의도에서 기공사 학회에서 나카코미 선생님이 오셔서 알프스틀니에 대한 소개 강의를 하는데 거기서 통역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양복 입고 10년 전이니까 젊고 댄디해 보였어요. 그리고 소장님이 일본말 할 땐 진짜 멋있어 보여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 박 원장님 직원이 4명인가 아주 작은 데였어요. 지금은 저번 달에는 최고 매출 찍었어요. 11년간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거를 박 원장님이 알프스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일본에서 배우고 왔지만은 그거는 만드는 거를 배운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환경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거를 박 원장님이 이제 체계화 시킨 거예요. 훌륭하죠.
저는 그 소신이 있었어요. 소신이 뭐냐면 의사들 똑똑한 사람들이잖아요. 저 똑똑한 사람들을 상대하고 의사들보다 잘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의 완전한 전문적인 거를 파면 의사들하고 대화를 하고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다고 그런 소신이 있었어요. 저는 상부구조의 전문가란 말이에요. 보철을 하고 틀니를 만드는 전문가인데 전문가의 말을 수렴을 해줘야 되잖아요. 내가 잘하는 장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환자한테 잘해주고 이렇게 의논을 하자는 거지, 네가 뭐 내 하라는 대로 해. 그거 다 이렇게 수령하고 이해하고 했으면 거래처 엄청 많았죠 아마. 내 거래처의 조건이 그겁니다. 파트너로 가야지 그 내한테 명령을 내리고 그렇게 하면 저는 절대 이제 같이 안 합니다. 없으면 이제 안 하는 거죠. 그게 뭐 단점이 될 수 있고 장점이 될 수 있고.
아까 꼬미 선생님도 그러셨는데
아, 똑같습니다. 기질이.
기질도
네, 똑같아요. 그 확실한 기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기공소에 놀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날 한 의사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아, 당신하고 이래 거래를 해보고 싶은데 기공 수가표를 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나고 선생님이 그 일도 하기 전에 기공 수가표를 물어보는 건 실례 같습니다. 라고 전화 팍 끌어버린 거예요.
가격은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알려줘야 되는데, 이 전화가 왔는데, 아, 내 당신하고 거래하고 싶은데 가격 얼마예요? 맞으면 하고 안 맞으면 안 하고, 그런 사람하고는 거래를 안 한다는 거예요. 당신이 거래하고 싶다고 내가 가서 아, 얼마 했다고, 나는 그런 사람이어야 돼. 그게 장인인 거라니까. 그러니까 자기하고 거래하고 싶은 사람만 하잖아요. 저도 내가 거래하고 싶은 사람하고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일하고 싶은 사람하고 하잖아요. 다른 사람이 그 일하고 싶어요 이래도 안 맞으면 안 하잖아요. 제가 하는 시스템을 잘 이해해가지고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사람 손이 막 거치는 거잖아요. 손이 또 바뀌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 그 가정을 충분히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 결과를 위해서 내가 요구하는 거잖아요, 지금. 저는 치과에 있으니까 환자가 어떻게 가고 이런 걸 다 볼 수 있잖아요. 한 케이스를 잘해가지고 환자가 만족감을 얻으면 저는 그 동기부여가 뭐 한 달 갑니다. 산에 가가지고 막 은하수를 보고 좋은 그거를 받잖아요. 그 잔상이 오래 가잖아요. 그런 느낌이. 그 만족하고. 예.
그거를 보는 게.
맞아요. 뭐 그게 제 환입니다. 뭐 그게 제 보람이고, 어찌 보면 돈도 중요하지. 근데 돈도 중요한데 그거를 목표로 하는 겁니다, 항상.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영혼을 갈아놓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도 다 끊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를 버려야 된다고.
그런 거를 다 버렸어요. 그러니까 너무 행복해요. 일하고 운동하고 내가 일본 가고 싶을 때 일본 선생님들 만나가서 공부하면서 뭐 물어볼 거 물어보면서 같이 산도 가고 그런 일에 관계된 사람하고 만나서 맥주 한잔하고 놀고 그런 게 너무 좋아요. 여행도 그냥 여행 가는 거는 싫어해요. 여행 가면 별로 감흥이 없기 때문에 일에 관련된 뭐 통역을 해서 간다든지, 안 그러면 뭐 어디 견학을 가가지고 그 견학 보면서 여행을 하면서 뭐 맥주 한잔, 전부 다 루틴이 그렇게 해야지 저는 좋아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